처럼 올곧게 살아오신 문단의 큰 어르신 선생님들께 위로와 응원의 시 한 편 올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대나무의 고백. 복격은 늘 푸르다는 것 하나로 내게서 대쪽 같은 선비의 풍모를 읽고 가지만 내 몸 가득 칸칸이 들어찬 어둠 속에 터질 듯한 공허와 회의를 아는가. 고백컨대 나는 참새 한 마리의 무게로도 휘청댄다. 흰 눈 속에서도 하늘 찌르는 기개를 운운하지만 바람이라도 거세게 불라치면 허리뼈가 뻐개지도록 휜다. 흔들린다. 제때에 인양 베어져서 난세의 죽창이 되어 피 흘리거나 태평성대 향기로운 대피리가 되는 정수리 깨치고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장군 죽비. 하다못해 세상의 회초리를 후려치는 종아리를 후려치는 회초리의 꿈마저 꾸지 않은 것은 아니나 흉흉하게 들려오는 세상의 바람소리에 어둠 속에서 먼저 떨었던 것이다. 아, 고백하건대 그놈의 꿈들 때문에 서글픈 나는 생의 맨 끄트머리에나 있다고 하는 그 꽃을 위하여 시들지도 못하고 휘청 흔들리며 떨며 다만 하늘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 다만 하늘 우러러 견디고 서 있는 것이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시낭송가께서는 모단체 사회자.